네, 그동안 잘 오르던 지수가 네, 어제 <clears throat> 월요일날 기준으로 주가가 되게 이쁘게 올랐었는데 갑자기 월요일부터 예상치 못하게 아침부터 매도가 쏟아졌습니다. <clears throat> 기관하고 외인하고 어제부터 양매도를 시작하고 어제에서 멈췄으면 어제도 이제 봉이 좀 이렇게 보면 길어서 좀 찝찝했는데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약간 갭이 뜨는 처럼 하다가 오전에 살짝 올리는 것처럼 페이크를 주고 거의 지속적으로 원웨이로 빠지는 흐름이 계속 나왔습니다. 어, 이게 음, 사실 예상은 어느 정도 해야 하는 흐름이긴 한데, 왜냐면 이 이전 고점 자체가 어, 단기 고점이 지금 여기잖아요. 칠백 선 정도를 보면 자, 여기가 어쨌든 매물대였던 건 확실하고, 그러니까 여기 정도가 저항대가 될 거라 예상을 했어요. 네, 예상을 했고, 코스피 같은 경우도 여기가 여기서 보면 안 보이지만 확대를 하면 대충 이 근처인데, 자, 이쪽에도 매물대가 충분히 예, 많이 거래가 됐던 곳이라서 사실 뭐 이, 이 정도 근처에서 어딘가에서 예, 단기 고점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요. 흐름 자체를 봐도 계속 이렇게 오르는 동안에 제가 <clears throat> 이전 영상에 얘기 드렸듯이 금투가 뭐 나름 매매를 잘한다고도 볼 수 있고 뭐 하지만 개인 투자한테는 안 좋겠죠. 우리는 상승장을 원하는데 금투 같은 경우 여기서 음 일월 이일 보시면 거의 일월 이일부터 예, 계속 팔았죠. 기간이 일월 이일이면 거의 예, 이 정도 시점부터인데 이 정도 시점이겠네요. 여기서부터 금투는 계속 팔았고 미리, 그리고 더 좀 그런 게 투신 쪽을 보면 투신도 역시 일월 구일 정도부터 계속 매도가 나왔어요. 시장을 이제 주도하는 <clears throat> 요즘 시장을 예전에는 연기금이 지수 방어도 하고 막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사실 요즘에는 거의 기관 쪽은 투신하고 거의 금투가 방향을 약간 그래도, 그래도 힘이 좀 세게 이렇게 조정하는 편이라 이 두 투자 주체가 매도가 나온 게 굉장히 찝찝하게 느껴졌었는데, 근데 이제 기관은 매도지만 외인 자체가 그래도 매수를 해주다가 <clears throat> 해주고 있어서 지수가 크게 밀리지 않고 계속 오른 흐름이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제 지수 오르는 폭을 보면 그동안은 반등 같은 건 이해했지만 최근 들어서 어, 엄청 급격하게 오른, 그리고 또 조정이 눌림이 나오고 또 급격하게 오른 느낌이 있어서 반드시 반대 차익의 조정이 나올 거라 생각을 했는데, 이게 문제는 조정으로 끝날지 아니면 더 심한 하락으로 끝날지, 어, 지금 솔직히 수급 자체가 되게 오늘로써 안 좋아졌습니다. 오늘 외국인이 코스닥도 마찬가지고 코스피도 마찬가지고 어, 거의 이천억 가까이 코스피도 예, 매도를 했고요. 그러니까 외인마저 어제 이어서 오늘 외인마저 이제 매도에 동참했다는 게 굉장히 조금 안 좋게 보이고, 코스닥도 역시 마찬가지죠. 예. 코스닥은 어제부터 같이 매도를 했네요. 음. 그래서 지금 생각하기로는 이게 코스닥도 어디까지 지금 내려올지 몰라요. 일단 육육육도 보고 조정이 나오면, 아니면 전저점 테스트를 하러 갈 수도 있겠죠. 물론 이게 이제 미국장의 흐름도 있고 아니면 저기 뭐 또 다른 이유들을 갖다 붙이기에 따라서 뭔가 긍정적인 게 나오면 좋은데, 수급상으로도 이렇게 보이고요. 음, 선물도 그리고 역시 오늘 선물도 매수를 해주지 않았어요. 이렇게 되면 완벽하게 지금 하락 시그널로 지금 오늘로서 전환됐다고 볼 수 있는데, 예, 콜옵션도 보면 매도했죠. 외인이 콜옵션도 매도했고 오늘 풋옵션을 오래 샀죠. 음, 이런 거 봐도 진짜 전 지표가 사실 조정 혹은 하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찝찝했던 점은 뭐냐면 종목들이, 예, 종목들이 요즘 종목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개인들 막 낚시하는 게 느낌이 많다 그랬잖아요. 예, 뭔가 아침에 올리고 개인들 따라 붙으면 바로 틀어서 개인들 물리게 하고 확 빼버리고, 오전에 잠깐 강했다가 그 다음 지속적으로 하루 종일 빼가지고 어, 힘이 없이 이렇게 빼버리는 종목들이 너무 많이 보이고, 뭔가 세력들도 꾸준히 작업을 해서 먹는다기보단 그냥 빨리 탁 해먹고 먹태하는 그런 느낌이 너무 많았어요. 그러니까 장이 약간 수급적인 꼬임이나 불안정한 게 많이 느껴지고, 어, 또 한 가지는 이제 장이 정말로 이런 반등이 나고 고지장이면 시장 자금이 유동성이 늘어나서 거의 모든 종목들이 이렇게 다 잘 가야 되는데, 요즘 장세가 어떻나요? 보면 어, 특정 이슈가 있는, 물론 이 시장을 주도했던 반도체나 뭐 그런 관련, 그리고 반도체에서 어, 약간 순환매가 되는 뭐 폴더블 폰 이런 게 오늘 가긴 갔는데 비메모리도 가고요. 그런 거 빼고, 그리고 지금 이슈가 있는 그 우한 폐렴 관련주들 같은 거 빼고 가는 종목이 있나요? 음. 예전에 우한 폐렴 나오기 전에도 뭐 제약바이오가 잠깐 가면 딴 종목 아무것도 안 가고, 그죠? 그리고 뭐 또 뭐 있었지? 제약 북한 대북주 갈 때 잠깐 가면 딴 것도 뭐 안 갈 수 있고, 아 정치주가 있었죠. 예. 정치주 갈 때 제약바이오 안 가고 뭐 아무것도 안 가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딱 이슈가 있어서 가는 종목 빼고는 나머지 종목들은 대부분 그냥 횡보 아니면 하락, 비실비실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장이 좋을, 좋, 좋고 반등이 제대로 나와서 이대로 강세장을 간다면 어, 아이티 반도체 쪽이 이렇게 가더라도 다 같이 어느 정도 움직였어야 되는데, 그건 거의 지금 거의 느낌이 약간 이런 삼성전자 같은 이런 큰 종목이 지금 주도를 하는 상승세다 보니까 뭐 여기 관련해서 같이 이제 반도체 쪽은 같이 따라오는데 작은 반도체들도 따라오긴 하는데 어, 전체적으로 돈이 삼성전자 같은 큰 거에 집중돼서 가다 보니까 어, 그런 종목, 이런 종목처럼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이 올라온 종목이 있는데, 예, 장비 부품주이기도 하죠. 네. 근데 대다수의 다른 종목들은 못 가고 빌빌거리는 종목이 많다는 거죠. 어, 세 가지를 얘기 드렸는데, 지수적인 수급의 지금 문제점, 예, 메이저가 지금 팔기 시작했다는 점, 어, 지수상에 overshooting이 나와서 어차피 조정받을 시기였다는 점, 그리고 어, 수급상으로 전체 종목이 다 못 가고 딱 특정 종목만 간다는 점, 특정 종목만 움직인다는 점, 마지막으로 어, 종목들이 세력주들도 흐름이 어, 약간 지속성이 너무 떨어지고 한번 해먹고 막 튀는 흐름, 이런 낚시 패턴이 너무 많이 나온다는 점. 아침 올렸다가 오후 내내 빠지고, 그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쩌면 다시 어느 정도의 폭까지 조정이 올 가능성이 되게 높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영상에서 얘기, 이번 영상에서 얘기 드릴 거는, 자, 지금 조정이 올지도 혹시 모릅니다. 그러니까 중장기적으로, 예를 들면 중장기적으로 어, 수익이 나 있는 종목도 있겠죠. 수익인 종목도 있을 것이고, 예? 지금 어, 손해인 종목도 있겠죠. 아니면 보합인, 보합인 종목도 있고. 내가 중장기를 본 종목들은 뭐 수익으로, 수익으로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추세가 살아있고, 뭐 지금 소위 말하는 반도체 업종 같은 걸 잘 잡았다. 네. 그러면 크게 overshooting이 나왔을 경우에 뭐 조금 반 정도 챙기면 되지만, 뭐 아니고 꾸준히 가고 있다 그러면 뭐 이런 거는 놔둘 수 있는데, 음, 보합인 종목이나, 그리고 우리가 지금 단기로 접근하신 종목들 있잖아요. 단기로 접근한 종목들은 만약에 수익 중이든지 하면 이게 일단은 챙기고 조금 관망을 하는 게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관망을 해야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이제 어, <clears throat> 주식을 할 때 장이 물론 좋아서 우리가 이런 하락장에서 올라올 때는 거의 주식, 현금과 주식 비중이 있잖아요. 현금과 주식 비중이 있으면 거의 이렇게 하락장에서 이렇게 반등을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주식 비중이 거의 뭐 한 팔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에 육박하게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현금 비중은 그에 반해서 없던지 한 이십 퍼센트 있겠죠. 지금 근데 장세가 이렇게 올라오고 다시 급등해서 올라온 다음에 거의 부딪히고 여기서부터 이제 거의 수급이 꼬이기 시작했거든요. 이 박스권에서. 그래서 이제는 조금 약간 보수적으로 봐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예. 못해도 주식 비중을 조금 더 이제 줄이시고, 음, 많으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만 일단은 남기고, 예, 권장은 이렇고 현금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선으로 떨궈서서 조금 더 시장을 지켜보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네, 현금과 주식 비중을 그래서 오십 대 오십이나 아니면 최소한 또 한 사십 대 육십 정도로 당분간만 지켜보면서 이렇게 관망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어, 오늘, 오늘장인가? 예, 내일장, 오늘장 동안에, 어, 다시 지금 나왔던 이런 외인기관 수급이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와서, 어, 바뀐다면, 예, 바뀐다면은 우리가 뭐 다시 이제 주식 비중을 올리면서 매매해도 되겠죠. 어, 지금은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좋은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일단 내일장은 내일 지켜봐야 아는 거잖아요. 근데 내일장마저 만약에 어, 다시 양매수, 양매도가 나오든지 그러면 시장이 한 번 더 빠지면 정말로 뭐 이렇게 바닥권을 확인하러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조심하시면 되고, 어, 이렇게 비중을 확보해 두면 주식 종목 중에서 이제 그동안에 강했던 종목들이 있잖아요. 음, 그리고 흐름이 좋았던 종목들, 수급이 충분히 들어오면서 이런 종목들도 그렇고, 뭐 셀리버리도 마찬가지고 <clears throat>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뭐 에스케이아이, 코롱피아이, 헬스케어도 괜찮았었는데 지금 오늘 보니까 기관 수급이 이렇게 안 들어오더라고요. 사실 기관 수급이 들어올 때까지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얘는 만약에 안 들어온 상태에서 지수가 더 하락하면 여기까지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들어오는 거 확인해야 되고, 음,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하락했을 때 만약에 이제 반등을 노릴 때 노릴 종목들은 현 시점에서 강하게 가고 있는 종목들, 뭐 반도체나 관련주도 마-, 마찬가지고 수급이 강하게 들어와 있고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던 종목 중에서 눌림목을 노리면 더 싸게 살 기회에 이런 현금을 가지고 예, 매수할 수 있기 때문에 더 <clears throat> 이득이 될 수도 있겠죠. 만약에 안 빠지고 다시 올라간다면 이대로 만약에 더 이상 안 밀리고, 더 이상 안 밀리고 여기서 뭐 지지해주면서 횡보를 한다면 그때 가서 지지가 확인되면 다시 주식 비중을 늘려서 종목을 사면 됩니다. 근데 무조건 올라갈 거라고 이렇게 생각만 하고 있는 것보다는 그렇게 하면 리스크가 있잖아요. 네. 근데 주식으로 꾸준히 돈을 벌려면 어쨌든 최대한 안 잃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게 중요하고 그런 자세가 필요한데, 이런 지수나 분명히 시그널이 하락을 가리키고 있는데 여기서 무리해서 주식을 백 퍼센트 가지고 있는다. 그럼 사실 나는 운에 기대는 매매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어, 지금 시점 정도에서 아직은 늦지 않았으니까 일단은 조금 주식 비중을 줄이고 어, 관망을 좀 하고 있는 게 조, 좋을까 아닐까 싶습니다. 네. 저도 여기서 다시 수급이 들어오면서 뭐 지지되면 좋겠지만 뭐 개인적으로는 현금을 많이 확보해둬서 많이 빠지고 전 지지해도 상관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clears throat> 무조건 종목만 백 퍼센트 가지고 있어서 마음의 여유가, 여유가 없는 것보다는 <clears throat> 이렇게 대응을 해서 마음의 여유가 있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음, 그러길 권장하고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